먼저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계신 손피켓을 머리 위로 번쩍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머리 위로 번쩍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가슴 높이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상태에서 구호를 한번 외쳐보겠는데, 구호는 기자회견에서 불법인 관계로 제가 외칠 테니까 여러분들은 손피켓이나 주먹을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대우건설 아파트 시공시 다이나마이트 수천의 발파로 주민 피해 하루하루가 생지옥이다. 대우건설 책임져라! 대우건설은 다이나마이트 발파 공사로 인해 인근 지역 주민 주택 파손, 정신적, 육체적, 재산적, 환경적 피해를 보상하라! 예, 기자회견을 진행하겠습니다. 기자회견을 진행하는 인천 행정감시네트워크 상임대표 김성호입니다. 먼저 한순남 가정일동 주민 비상대책위원장님의 기자회견 발언이 있겠습니다. 우리 모두 1초간 와의 함성으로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렇게 날씨가 갑자기 또 그동안에는 선선했는데 조금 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가정일동 주민비상대책위원회는 가정일동 주민비상대책위원회와 인근 지역 주민들은 주식회사 대우건설이 시공하는 인천 서구 루원시티 지웰 푸르지오 지하 3층 지상 49층 공사 시 다이나마이트 발파 작업이 무려 7개월 동안 수천 회가 이루어지면서 주민의 피해가 발생했다고 지난 2월 17일 인천시청에서 피해 호소 기자회견을 개최한 바 있습니다. 지난번 기자회견에서 주민들은 공사장 인근 집집마다 건물 벽체, 외벽, 바닥 등이 싱크홀, 또한 지반 침하, 균열, 누수, 갈라지고 깨지고 특히 이번 여름 장마철에는 발파로 인한 크랙 틈으로 빗물이 들어오는 일도 있었습니다. 발파 피해로 주민들 재산 및 건강과 정신적, 육체적, 환경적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하여 여러분들께 호소드립니다. 하지만 그동안 아직까지도 피해, 손해, 배보상은 이루어지지 않고 11월 초 아파트 준공을 바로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에 가정1동 주민 비대위와 피해 주민들, 지역 시민 환경단체들은 서구청 계단 앞에서 기자회견을 개최하고 대우건설이 최초 사업 계획 시 지반조사에서 암반을 확인했지만 착공 신고 계획은 화약을 사용하지 않는 공법으로 신고한 다음 공사 착공 후 시간 및 돈이 많이 들어간다는 이유만으로 경제적인 관계로 발파 공법으로 변경한 것을 시인하였습니다. 이것에 대한 내용은 2021년 11월 29일 월요일 10시에 서구의회 복지도시위원회 회의실 행정감사에 개최된 제248회 복지도시위원회 행정사무감사 회의록에도 공개한 바가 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참고인 자격으로 참석하여 5분 발언을 하였습니다. 공개된 회의록에는 대우건설은 50층 초고층 아파트를 건설하면서 발파 행위를 할 때에는 발파 행위에 대한 안내 표지나 현수막, 각 가정에 통신문 정도까지 보내야 됨에도 불구하고 주민들에게 사전에 충분히 발파가 일어난다고 알리고 난 후에도 발파 작업을 해야 되지만 발파 지점으로부터 50m에서 80m, 심지어 맨 처음에 화약 발파 지점으로부터 실질적으로 가정일동 전체 인근 지역 주민들 두세 군데만 발파 통지를 했다는 너무나도 기가 막히고 어이없는 충격적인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30회가 넘는 발파를 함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주민들한테 전혀 알리지도 않고 그 사실이 일어난 후에 주민들께서 문제가 된 것을 얘기하니까 그제서야 발파가 자기네들 때문에 이루어진 게 아니고 기존의 크랙은 발파 전부터 생긴 거라고 발뺌을 하고 있습니다. 주민들과 가정일동 주민 비대위는 주식회사 대우건설이 시공하는 인천 서구 루원시티 지웰 푸르지오 지하 3층 지상 49층 공사 시 다이너마이트 발파 작업이 7개월 동안 수천 회가 이루어지면서 주민의 피해가 발생했고 이에 주장을 하면서 그동안 투쟁 및 협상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들은 대우건설 측이 소액으로 소음 분진으로만 대충 협상해주려고 공문을 보내왔습니다.
다이너마이트 발파로 인한 주거 공간인 건물에 대한 충분한 물질적 보상과 침하된 가구의 안전대책과 그에 따르는 충분한 물질적인 보상도 함께 해결해 주는 것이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여태까지 지지부진하게 어영부영 시간만 끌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가정일동 주민비대위는 시행사 주식회사 시정 루원시티 개발에는 일조권 및 조망권 보장을 강력하게 그동안 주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또한 여전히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서구청의 강범석 청장님께 위원장으로서 간곡히 간절히 읍소드립니다. 첫 번째, 강범석 청장님께서 2022년 5월 23일 8시에 루원시티 김 회장님과 비대위 주민비대위 위원장인 한순남 위원장님과 루원시티 임원분들과 대우의 피해 보상건과 지역 현안 건으로 회의를 하였습니다. 그 자리에서 강 청장님께서는 TF팀을 꾸려주시겠다고 구두적으로 약속을 하셨습니다. 청장님을 믿지만 그동안 서구청, 인천시청에서는 한 번도 우리들이 제기하는 민원에 대해서 발벗고 나서준 적이 없습니다. 적극적으로 도와준 적이 없습니다. 이에 저희는 청장님을 믿지만 준공 날짜가 바로 코앞인 11월 10날이라 주민들께서 너무나도 하루하루가 피가 말리고 불안하시고 초조하셔서 심지어 수면제를 복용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이제는 그 약속을 공론화시켜 주시고 문서화해 주셔서 실질적으로 TF팀을 꾸려주시기를 간절히 간곡하게 읍소드립니다. 서구청의 주택과 과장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제가 회의를 하였더니 떼를 쓴다는 너무나 기가 막히고 어이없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심지어 지역 주민들이 가서 민원을 제기할 때에는 소송이나 하세요 라는 너무나 정말로 이것은 아무런 책임이 없는 겁니까? 서구청에서 인허가권에 대한 결정권을 누가 하였습니까? 이재현 청장님께서 하셨습니다. 서구청의 기존의 인원이 아닌 새로운 인원으로 보강하여 대우의 피해 보상권을 강 청장님께서 직접적으로 이제는 앞장서서 해결해 주실 것을 저희는 강력하게 강력하게 읍소드립니다. 두 번째, 2022년 5월 6일 오후 5시에 강 청장님과 저희 구위원장님, 저희 지역 주민들을 모시고 회의를 하였습니다. 회의 내용은 대우의 다이너마이트 발파로 인한 피해 보상건과 지역 현안건입니다. 청장님께서는 피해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준공검사를 연기시켜 주시겠다고 구두적으로 확실하게 저희들한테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저희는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그동안 이재영 청장님께서는 제가 서구청에 문지방 달듯이 엄청나게 많이 방문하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비서실 실장님만 만나뵀었지 중간에 연락을 해주시겠다고 말씀만 하셨지 이재영 청장님을 만나서 저희가 단 1회에 한 번도 회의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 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준공 날짜가 11월 10날입니다, 여러분. 하루하루가 지역 주민들과 저는 정말이지 피눈물과 피가 말라가는 너무나 많은 큰 고통을 겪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이 지금 준공 날짜를 연기시켜 주시겠다는 이 또한 너무나 소중하고 감사한 말씀을 공론화시켜서 문서화시켜 주시면 저희 지역 주민들은 언제든지 청장님께 저희 동네에 오시면 식사라도 또는 차 한잔이라도 언제든지 즐겁게 대접을 해드릴 겁니다. 저희 지금 현재 기자회견에는 가정1동 주민과 주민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 한순남 위원장과 인천 행의정 감시 네트워크 상임대표 김선홍 회장님, 인천광역시 서구단체 총연합회 회장 이보영 회장님, 사단법인 대한건설환경발전협의회 부회장인 강승호 회장님, 기업윤리 경영을 위한 시민단체협의회, 환경단체 글로벌 에코넷 등이 참여했습니다. 이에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것으로 한순남 위원장님의 보도자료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모두 격려의 함성 와! 네, 한순남 비상대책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지난 3월 22일 인천광역시 서구 주택과 김상모 주택과장이 보내온 진정에 대한 회신을 잠깐 발언해 드리겠습니다.
공사기간 내 발파에는 일일 발파 횟수가 12회부터 30회, 2020년 1월 8일부터 2020년 5월 29일까지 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또한 이 내용을 우리 주민들께서 아시나 모르겠는데 발파 관련 공청회를 사전설명회를 2019년 8월 28일 날 개최했다고 적시했습니다. 또한 발파 전 현장과 가까운 양열 위원장님에게 사전에 구두 설명을 실시했다고 공문을 보내었습니다. 딸랑 두세 군데 발파 통지를 하고 다 했다고 자기 책임을 다 했다고 하는 저 사악한 대우건설이야, 그것을 믿고 그대로 받아쓰기 하는 저 김상무 주택과장 반드시 그냥 두지 않겠습니다. 또한 현재 보상 단계는 3개 단체 중 2개 단체가 2022년 2월까지 구두 합의가 됐고 약 200가구 민원 중 95%가 여기에 참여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여기 계신 분들만 빠졌습니까? 이런 답변을 보낸 저 서구청 주택과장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어제 박남춘 전 인천시장 서지 지금 현재 인천시청 감사관을 지난 8월 18일 날 수도권 매립지 특별회계 전용으로 특가법 및 업무상 배임 횡령으로 고발했습니다. 어제 인천지방검찰청 가서 2시간 반 조사를 마치고 나왔습니다. 반드시 과거에는 보여주기식으로 청장만, 시장만, 대통령만 고발하지 않고 이제 결재란에 있던 담당 직원부터 과장, 책임자까지 모두 사안이 문제가 되면 고발하겠습니다. 지금 시민단체들이 여태까지 서구나 인천에서 그 누구도 하지 않았으니까 안이하게 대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경고합니다. 이어서 인천광역시 서구단체총연합회 이보영 회장님 발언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인천광역시 서구단체총연합회 회장 이보영입니다. 서구단체총연합회는 환경단체, 여성단체, 시민단체, 보훈단체, 장애인단체 등 35개 단체가 단체장들이 활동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서구는 수년간 지역개발 사업으로 갑자기 아파트 건축이 늘어남으로써 주변 지역에서 크고 작은 민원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지난해 가정1동 주민비상대책위원회로부터 민원을 제보받아 대우건설이 시공하고 있는 루원시티 지웰 푸르지오 지하 3층 지상 49층 아파트 건설 공사 시 암반 제거 작업으로 2019년부터 7개월 동안이나 다이너마이트 발파 작업 등으로 주민들이 고통을 겪고 그 공사로 인해 인근 주택들이 지반이 침하되고 균열이 갔으며 누수와 싱크홀 등 많은 피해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건설사는 인근 주민들과 충분한 협의와 알리는 등 의무를 제대로 하지 않았기에 기업 윤리에 어긋난다고 사료됩니다. 엄청난 실수를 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건설사는 주민들이 생떼를 쓰는 것처럼 나몰라라 하는 것은 대기업 건설사의 횡포로 간주하고 피해 주민들과 머리를 맞대고 협의가 이루어질 때까지 강력하게 투쟁해야 할 것이며 가가호호 피해 조사를 실시해 줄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는 바입니다. 또한 서구청도 대우건설 관련 피해 대책 TF팀을 빨리 만들어 피해 주민들을 구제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 주길 촉구하는 바입니다. 앞으로 서구청은 피해 주민들의 고충을 알고 해결할 노력을 해야 할 것이며 시공사 대우건설은 피해 보상 대책을 위한 강력한 조치와 노력을 강구해야 합니다. 만일 조만간 아무런 조치가 없을 시 준공검사 중지, 주민서명 운동 등 강력한 모든 조치를 취해갈 것이며 우리 서구단체 총연합회 회원 모두들이 끝까지 투쟁해 갈 것을 여러분들 앞에 천명하는 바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 피해 주민 호소가 좀 있겠습니다. 우리 주민 나오셔서 발언 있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이 모여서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시고 우리 한순남 위원장님이 항상 발로 뛰고 있어서 우리 주민들은 항상 불안하고 뭐 그냥 피해 입고 이랬어도 한순남 씨가 애를 쓰니까 그냥 말 한마디도 못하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 오늘 정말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오셔서 협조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대우가 그 벌써 몇 년이에요. 코로나 때문에 모든 게 다 힘들고 모든 게 힘든데 그 옆에서 바로 발파를 뭐 1년을 거진 7, 8개월을 했어요.
발파를. 그래서 뭐 밤에 일 갔다 오시는 분들이 낮에 주무셔야 되는데 잠도 못 자지요. 또 애기가 밤에 이제 낮에라도 이제 좀 잠이라도 낮잠이라도 자고 애기들이 그러려면은 그 발파 소리에 집이 흔들리니까 뭐 사람들의 피해는 이루 말할 수가 없고, 예, 집들은 다 금이 가고 또 바닥이 전부 다 훼손돼가지고 하수구에서 물이 올라옵니다. 오늘 모레 따라 유난히 비도 많이 와가지고 벽에서 물이 줄줄줄 흐르고 바닥에서 물이 올라와요. 그래서 지금 다른 데서도 뭐 비 피해를 많지만 지금 여기는 비 피해가 아니고 그 공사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주민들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거기서는 아주 꼼짝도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대우 건설에서 주민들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뭐 어떻게 힘든데 이렇게 살고 있냐, 누가 나와서 말 한마디 꺼낼 사람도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한순남 위원장이 몸소 이리저리 막 뛰면서 해도 또 관공서에서도 또 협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는 뭐가 하나도 이루어진 게 없어요. 그러니까 주민들이 너무 힘들고 또 이렇게 뭔가가 아유 대우에서 그래도 주민을 위해서 입주자로 다가오는데 그냥 그거 넘어가면은 주민들은 꼼짝도 못하고 당하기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여기 구청이나 여기 지금 모두 나와서 이렇게 협조를 해주시려고 기왕에 마음을 잡수셨으니까 끝까지 도와주세요!
여러분, 서구청장님, 서구청 직원님, 이 피해자의 목소리가 들립니까? 목소리 반드시 경청하시고 다시 한번 제가 외침을 외쳐보겠습니다. 서구청은 피해 보상권과 지역 현안을 위한 TF팀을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주민 피해 미해결 시 서구청은 아파트 준공검사를 중지하라!
중지하라! 중지하라!
서구 지역 주민들에게 싱크홀, 지반 침하, 균열, 누수, 갈라지고 깨지고 피해주는 대우건설을 강력하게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시행사 주, 시원, 신현, 루원시티 개발은 주민들의 일조권을 보장하라!
보상하라! 보상하라!
시행사 신영 루원시티 개발은 주민의 조망권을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